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 불리는 맨시티의 엘링 홀란드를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따라잡는 건 불가능하다. 리버풀이 브라이튼을 이 대 일로 잡고 단독 선두로 올라선 가운데 맨시티가 아스날을 상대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자 홀란드는 골을 빼면 사 부 리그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주장이 영국 매체들을 중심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리버풀과 아스날 두 팀을 상대로 치열한 우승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그중 맨시티의 주전 공격수 엘링 홀란드는 아스날과의 삼십 라운드 맞대결에서 구십 분을 소화했으나 슈팅 네 개를 때리고도 득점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유효 슈팅도 단 한 차례도 기록하지 못했는데요. 이 경기를 지켜본 맨유 레전드 로이킨은 전반적인 플레이 수준이 너무 형편없었다. 홀란드는 골대 앞에서의 결정력, 헤더 등 득점 관련 부분에서 최고 수준이라 생각하지만 그런 선수치고 일반적인 플레이는 너무 형편없다. 득점수를 제외하면 거의 사 부 리그 선수와 비슷할 정도다 라고 혹평을 가했습니다. 이 발언을 접한 일부 전문가들은 홀란드가 이피엘에 입성하고 득점왕을 차지한 선수인 건 맞지만 그 실상을 알고 보면 너무나 참혹하다라며 아시안컵을 뛰고도 토트넘에서 열다섯 골을 집어넣은 주장 손흥민이 홀란드보다 오히려 뛰어난 공격수라는 사실이 입증되었다라면서 손흥민이 보유한 특별한 한 가지가 우승을 노리는 클럽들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능력이라 말해 축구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 맨시티의 괴물 스트라이커 엘링 홀란드의 인터뷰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경기 후 열린 포스트매치 인터뷰를 통해 토트넘에서 열다섯 골이나 집어넣은 손흥민의 능력이 믿기 어려울 정도라며 오히려 본인이 손흥민에게 배워야 할 점이 많다고 답해 인터뷰장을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홀란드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은 혼자서도 기회를 만드는 월드 클래스다. 지난 토트넘과 루턴타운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경기 막판 결승골을 터뜨리는 대활약을 선보였습니다. 영국 유력지 비비씨에서는 손흥민을 이 주의 팀에 선정하며 집중 조명했는데요. 토트넘에서 꾸준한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하다. 그가 없었더라면 토트넘은 진작에 가라앉았을 것이다. 이미 영국 비비씨는 손흥민의 올 시즌 활약을 수차례 조명했습니다. 이십팔 라운드 아스톤빌라와의 경기에서도 손흥민은 사 위권 싸움의 분수령에서 홀로 공격 포인트 세 개를 몰아치며 토트넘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었는데요. 지난 일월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도 골기대값 대비 최다 득점을 올린 선수를 발표할 때도 손흥민은 항상 일 위에 선정될 정도로 압도적인 결정력을 자랑한 바 있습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제임스 메디슨은 부상에서 돌아온 직후 꾸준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쿨루셉스키는 토트넘의 공격진 중 제일 아쉬운 활약이다. 그에 비해 손흥민은 전반기도 후반기도 펄펄 날고 있다. 토트넘이 승점 삼 점을 거뒀을 때 손흥민은 항상 대활약을 했다. 반대로 손흥민이 침묵했을 때 토트넘의 승률은 급격하게 떨어진다. 에이스가 빛나지 않았을 때 승률이 떨어지는 건 상식이지만 토트넘의 정도는 매우 심각하며 시즌을 치러갈수록 손흥민이 해줘야만 이길 수 있는 팀이 되었다. 라며 결국 시즌의 농사를 결정하게 돼 후반기에 들어서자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의존도가 매우 높아지고 있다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토트넘과 다른 빅클럽들의 스탯을 분석하면 이는 더욱 도드라집니다. 맨시티와 토트넘의 최다 득점자는 각각 엘링 홀란드와 손흥민이고 맨시티의 어시스트 순위는 알바레즈, 필 포든, 로드리 순으로 다양한 선수가 있는 반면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이 어시스트 순위 일 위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빅찬스 메이킹 부분에서 손흥민은 십칠 개로 이미 리그 최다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를 접한 축구 전문가들은 맨시티는 득점에 관련해서는 철저하게 엘링 홀란드에게 몰아주는 모습을 보인다. 엘링 홀란드의 역할은 오로지 득점을 하는 것인 반면 손흥민은 본인이 스스로 득점하고 스스로 기회까지 만드는 사실상 토트넘 공격의 모든 역할을 해내고 있는 것이다. 손흥민이 맨시티 소속이었더라면 홀란드보다 훨씬 더 좋은 기록을 자랑하고 있었을 것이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맨시티의 공격수 엘링 홀란드의 인터뷰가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직전 아스날전 수많은 빅찬스 미스를 범해 또 한 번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준 홀란드는 경기 후 열린 믹스트존 인터뷰를 통해 기자들에게 저조한 활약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아스날은 이피엘에서 가장 뛰어난 수비 조직력을 자랑하는 팀이다. 골을 넣지 못한 건 유감스럽지만 아직 우승을 포기할 수준은 절대 아니다. 이어서 기자들은 오늘 골을 넣지 못해 득점왕 경쟁에 적신호가 들어왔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던졌고 홀란드는 웃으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피엘에서 득점왕을 차지한다는 건 언제나 그렇듯 매우 어려운 일이다. 와킨스, 살라 등등 뛰어난 공격수들은 항상 존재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경쟁자인 손흥민이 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손흥민의 득점 기록은 조금 이상하다. 토트넘을 무시할 생각은 아니지만 그들이 맨시티보다 뛰어난 팀이라 보긴 어렵다. 그러나 손흥민은 그 토트넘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좋은 패스를 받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프리킥을 차는 것도 아니다. 손흥민은 이전에 피케이 하나 없이 득점왕을 차지했던 선수였다. 나도 당시 그의 득점 장면을 하나하나 돌려보며 수없이 분석했던 시기도 있었다. 분명 나는 지금 득점 일 위고 득점왕을 차지하기 위해 노력 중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만큼은 규격 외의 선수다. 무엇보다 그는 나와는 달리 강팀에도 강한 선수다. 솔직히 그가 맨시티 소속이었다면 우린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득점왕 경쟁에서 손흥민은 누구보다 뛰어난 경쟁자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을 접한 현지 팬들도 아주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손흥민은 아스날이나 맨시티를 상대로도 득점하는 선수잖아. 손흥민은 강팀의 강한 선수야. 난 오히려 손흥민이 홀란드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해. 손흥민이 언제 홀란드와 세 골차가 된 거지? 진짜 대단한 선수라니까. 손흥민이 진짜 월드 클래스야. 아시안컵이 없었다면 분명 득점 일 위였을걸? 등등 손흥민을 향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는데요. 실제로 홀란드가 이번 시즌 피케이로 득점한 골수를 제외한다면 손흥민의 현재 득점 숫자와 동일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이 몇 안 되는 찬스에서 비교 불가한 결정력으로 득점을 해내기 때문일 텐데요. 무엇보다 손흥민은 올 시즌 최다 결승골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득점에 대한 순도 또한 홀란드와 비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올 시즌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국내 축구 팬들에게 뛰어난 활약으로 즐거움을 선사해주는 손흥민 선수, 부디 지금처럼 멋진 모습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축구를 계속해서 즐길 수 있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